삼 루타! 자, 이제 한 달 반 정도 남았거든요. 한 달 반. 한 달 반 정도 남았습니다. 현재 볼티모어는 육십이 승 육십삼 패고요. 아, 근데 팀이 그렇게 나쁘지 않단 말이야, 아무리 봐도. 지금 보면은 근데 선발진들 방어율이 좀 거시기해요. 일 선발이라는 애가 사 점 영오, 삼 선발 와 삼 승 팔 패 산도발. 뭐 불펜은 사람이 없어 보이고요. 한 명밖에 없네. 그나마 잘 던지는 애가 한 명밖에 없네. 앤드류 나르디 말고는 다 별로다. 불펜은 진짜 없는데 그냥? 알동 사 등이긴 한데 와카 보면은 아, 와카도 많이 밀려났네. 그래도 일 점 오 게임 차예요. 야, 와일드카드 경쟁 개빡세다. 거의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팀이 와일드카드 경쟁하거든요. 와, 일곱 팀이 지금 와카 경쟁을 해요, 세상에. 자, 이번 시리즈는 토론토전이고요. 빅타이거리 지난 시리즈 십일 타수 사 안타 나쁘지 않았고요. 이거 봐, 우리 일 선발 이상하다니까. 아이, 에이, 리드오프 홈런 갈겨.
And here's the first first baseman, multi-time All-Star, thirty-three years old.
마무리일 거 아니야? 마무리한테 쓴맛을. 어!
One in the air, right field
안타! 나이스! 안타, 안타.
for a base.
야, 다행이다.
And a good start to the inning.
<laughs> 깎여서 안타. 오, 육 대 육이다! 잠깐만! 육 대 육에 지금 주자 삼 루. 어떻게 된 거야? 들어가. 그리고 타자는 우리의 거너 핸더슨 햄.
Spotted up, steps Henderson.
햄! 보여주세요, 여기서. 끝내기 가자! 야, 이걸 따라갔네? 어쨌든 이러면은 리드오프 출루가 아주 중요했죠. 어! 어! 끝내기, 끝내기! 놓쳤어요, 삼루수가. 와, 이걸 이겼어요! 진짜 마무리에게 쓴맛을 안겨줘버린. 결국 빅타이거리가 구 회 그 리드오프로서 출루를 해준 게 아주 컸죠. 자, 일 회부터 해결 기회. 그리고 오늘은 오 번 타자. 바깥쪽 절대 치지 마. 안쪽은 쳐! 그렇지! 아, 그냥 무난하게 잡히네. 아니, 십일 대 예? 십일 대 일이요? 어, 뭐야, 십일 대 오까지 쫓아왔어. 잠깐만, 이거 넘기면 이거 넘기면 십일 대 팔까지 따라갑니다.
Potent lineup. And when you think about teams capable of rallying from this kind of deficit, they're right at the top of the list.
잠깐만. 추격의 볼티모어 해줘야 된다. 해줘야 돼! 아, 이게 낚아채지네.
Well, baseball can be cruel.
넘기면 십이 대 구. 아예, 퍼펙트 퍼펙트. 설마. 오, 좋아 좋아 좋아. 가자 가자. 가버려. 삼 루 삼 루 최초 삼 루 최초 삼 루 최초 삼 루 빅타이거리 최초 삼 루타. 최초 삼 루타. 미쳤다. 와, 인생의 삼 루타 한번 쳐본다.
The first thing you want to know is what was the exit velocity?
와. 아, 근데 이거 중견수가 굳이 저렇게 무리해서 다이빙할 필요가 없었는데.
It's so cool we can get that sort of feedback so Instantly in today's game.
어. <laughs> 최초 삼 루타 미쳤다. 다른 타자였으면 바로 홈까지 들어갔지 저거. 토론토 상대로 일 승 일 패? 솔직히 not bad. 그리고 보스턴 사 연전입니다. 어? 삼 번 타자 하성킴? 하성킴 보스턴 갔네 이 세계에서. 아, 혜성킴이었어! 하성킴이 아니라 혜성킴이었어. 혜성킴. 혜성킴 보스턴의 삼 번 타자. 뭐야.
And now the first baseman,
아유 진짜 일 회부터 아니 이 회부터 사 대 일이네. 그치! 잘 돌렸는데. 아, 그린 몬스터 맞으려나?
Monster.
아, 그린 몬스터가 내 홈런을 막았어. 아, 그래도 이루타. 그치? 아유, 잘 맞았는데.
Sends it to first.
까비. 아, 밀어서, 아니 당겨서 넘겨버려 저기 그린 몬스터. 아유! 아!
Drive. Yikes, that one
아, 오늘 타구가 다 잘 맞는데 두 개가 아이 혜성킴한테 잡혔네.
becomes the velocity. I think it'd be a mistake to throw him anything off speed right here.
어!
This one in the air, center field.
호! 호!
Anthony this
호! 아, 이거 왜 이렇게 깊어 보여?
And there's two away.
아, 이번 것도 잘 맞았는데 지금 오늘 친 게 전부 하드잇이거든요? 근데 세 개가 잡히네. 아니 근데 보면 타자들은 점수 꾸준히 내주는데 이게 지금 우리 투수진들이 왜 이런담?
Contributions that it did today. And first off,
바깥쪽 낮은 공 잘 꽂는다 투수들. 어? 아, 나 자꾸 저기 따라가면 안 되는데. 어휴. 오케이.
that one foul ball still.
싱싱싱싱. 싱싱싱싱싱! 그렇지. 싱커 노렸지. 아, 이거 이루 못 가, 이루 못 가, 이루 못 가. <laughs> 이루 못 가. 아예, 이건 넘어가나요? 또 그린몬스터인가요?
And that one is gonna go.
어, 갔어. 갔나봐, 갔나봐. 좋아, 좋아. 뭐야.
Out of here.
공이 안 보였어.
First of the year, the ballpark.
아, 저기 저 저 저 저 아무튼 조명 때 맞았네.
People right here that they bear in terms of some quality at bats, try to chip away at that lead because that closer's coming in.
뭐야 이 마스코트. 어? 나를 위한, 아, 지금 저주하는 거야, 저주. 하지만 그 저주 내가 홈런으로 바꿔주지. 홈런 치면 넘기면 동점! 넘기면 동점.
In the first by how he handles these pressure situations.
아, 까비.
That is out. And that misses. Tying run at the plate.
어! 깎여서 깎여서 깎여서. 그렇지. 일 타점 일 타점 일 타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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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
And he's out. Cut down. Of coming up with it, getting rid of it quickly, and throwing on the money.
아, 이게 이렇게 이닝이 끝나네.
That is great technique from start to finish.
아, 근데 이거 송구가 미쳤다. 송구가 미쳤는데?
Nice job.
와, 포수도 잘했네. 이거 돌만했어. 솔직히 돌만했어. 야, 근데 포수가 너무 잘했다.
와, 포수가 몸을 날려서. 아, 오늘 이겨야 가을야구 희망. 오, 역전했어요! 역전했어요! 어떻게 했나요, 역전! 야, 투아웃 만루? 이거, 이거 들어가서 봐. 바투티스타 행님, 왜 그래요? 불 지르면 어떡해. 제발 막아줘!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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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아, 투, 투, 투.
승리.
Nice, nice, nice. 휴, 이겼다, 이겼다. 어떻게 이겼냐. 자, 오늘 오 타수 삼 안타. 시리즈 구 타수 사 안타 일 홈런. 타율 쭉쭉 오릅니다. 타율 우상향합니다잉. 어서오세요. 빅타이거리 지금 열 게임 연속 안타고요. 나도 몰랐어. 언제 열 게임 연속 안타래. 오! 하하하하! 볼을 안타로 만들어냅니다. 요새 타격감 미쳤어요. 열한 경기 연속 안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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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이네. 아깝다. Good eye. 아, 바깥쪽 왜 이렇게 잘 던져. 와, 제구 봐.
Upstairs or out of the zone since you're ahead in the count one two.
이러고 하패.
Don't miss in the zone because that's
그치? 아, 알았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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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알았는데 공을 못 따라갔어. 자, 보스턴 시리즈 마지막 경기. 이거 이겨야 그나마 이 승 이 패 돼요. 아이, 안타 좋아요. Good, good, good.
so they get a miss, but they should be lined up good
아이, 오늘 멀티히트. 하지만 기쁘지 않아요.
that you had everything on time.
아, 이러면 보스턴한테 일 승 삼 패네. 이러면 우리가 알던 꼴찌 돼. 아, 오늘 빅타이거리는 삼 안타인데. 심지어 타점까지.
He will score.
나는 오늘 삼 안타인데.
Right there,
야, 이러면 육십사 승 육십칠 패 돼요. 아, 가을야구 멀어지는데 점점. 세 게임 차. 아, 근데 세 게임 차도 못 좁힐 건 아닙니다, 사실. 어, 아직 볼티모어까지는 가을야구 희망이 있어요. 이제 딱 한 달 정도 남았거든요, 거의.